한국스포츠경제 양지원 기자 배우 박해진이 소방청 명예소방관으로 임명된 후 첫 공식 활동에 나섰다. 박해진은 지난 24일 대구광역시 엑스코에서 진행된 제16회 국제소방안전박람회에 참석, 소방안전을 활동을 비롯해 소방관들의 처우 개선을 위한 행보를 보여줬다. 국제소방안전박람회는 소방산업진흥과 발전을 도모하고 대국민 소방안전의식 함양을 목표로 개최되는 국내 유일의 소방안전 전문 박람회다. 이에 지난해 11월 소방청 명예소방관으로 임명받은 박해진은 직접 행사에 참여해 소방안전 홍보와 소방관들을 위한 활동에 나섰다. 이날 진영 행정안전부 장관, 정문호 소방청장, 권영진 대구광역시장 등과 함께 개막식에 참석한 박해진은 명예소방관으로서 소방관들의 활동에 큰 관심을 촉구했다. 특히 소방관 국가직 전환 이라는 메시지가 담긴 소화기를 진영 장관에게 직접 전달하기도 했다. 현재 지방직 공무원 신분인 소방관들이 효율적으로 업무를 수행하고 열악한 처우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국가직 전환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높다. 이에 소방관 국가직 전환에 대한 국민 청원이 20만 명을 넘긴 가운데 명예소방관인 박해진 또한 이 사안에 대한 의지를 표명한 것. 지난 2016년 소방관 아버지를 둔 팬과의 인연으로 소방관들의 노고를 접한 박해진은 이후 꾸준히 소방관들을 위한 다양한 홍보와 지원 활동을 해왔다. 박해진은 부상당하거나 순직한 소방관들을 돕는 기금 마련을 위한 소방관 달력에 노개런티 모델로 나선 데에 이어 전국민 대상 소방안전 홍보 영상에 무료로 출연, 박해진의 소속사가 제작비 전액을 후원하는 훈훈함을 연출하기도 했다. 이 같은 행보를 반영하듯 박해진은 차기작 드라마 시크릿에서 소방청 특수구조대 원인 남자 주인공 강선영 역으로 분해 촬영 중이다. 사진 마운틴 무비.